예, 이제 명절이 딱 끝났죠. 명절이 끝나고 가장 잘 나가는 상품이 있습니다. 우슬하고 보스웰리아. 이 두 가지가 명절 끝나 뭐 설날, 추석 이 지난 다음에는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예, 이 두 가지 제품이 왜 잘 팔릴까요? 시골 노인분들은 자식들이 이제 용돈을 주고 갔다 이겁니다. 그러면 가장 필요한 부분에다 돈을 쓰겠죠. 내 몸이 아프니까 아픈 데다 돈을 쓴다 이겁니다. 응? 걷기 힘든 것만큼 불편한 것이 없어요. 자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들이 딱 이렇게 부모님 뵈러 왔더니 걷는 것도 불편하고 몸이 이제 찌뿌둥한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질질 끌고 간다 이겁니다. 이제 걸어가야 하는데 다리를 이제 질질 끌고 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이제 가서 부모님 이렇게 만나 뵈면은 다리를 끌고 있는 모습이 이게 왠지 이제 짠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갔다 명절 지난 다음에 그 제품을 쿠팡에서 스마트스토어에서 사서 보낸다 이겁니다. 아니면 자식들도 이제 자녀들한테 나 이거 무릎이 아픈데 옆집 그 할머니는 자식들이 그거 보내줘서 정말 맛있게 참 맛있게 먹는 게 아니라 그 먹고 살아 그냥 괜찮디야 조금 뭐 이런 얘기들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명절 지난 다음에는 요 제품은 방송에서도 많이 때려요. 이제 방송 이제 명절이 지난 다음에 방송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많이 하는 제품이 우슬하고 보스웰리아예요. 우슬은 이번 명절 전에 한번 이미 터졌습니다. 이제 한 주 전에, 그러니까 1월, 그렇죠. 1월 8일에서 14일까지 이때 한번 우슬이 한번 이렇게 방송에 나왔었는가 막 굉장히 많이 팔렸습니다. 그러면 작년 추석 때는 예를 들어서 작년 추석 때는 품절이 됐었습니다. 그 정도로 많이 나왔어요. 우슬은 이제 국내산 한정돼 있을 거 아닙니까? 우슬 뿌리가. 그래가지고 이제 품절이 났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올해는 좀 많이 들여놨습니다. 명절 전에. 왜냐면 명절 전에도 좀 심각하게 좀 방송에 반향이 좀 세더라고요. 근데 이게 길게 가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텀마다 이제 방송을 몇 번 때려주냐에 따라 가지고 이 나가는 방향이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서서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이 정든팜 채널을 제가 이제 본 채널은 나눌맨인데, 나눌맨 한 10,000명 정도 이제 구독자가 있는데, 거기다 상업적 부분을 넣기는 조금 뭐해가지고 이 정든팜 채널을 만들었는데, 이제 좀 상업적 채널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좀 조심스러운 부분은 있고, 그래서 이제 조금 원래 이제 상업적으로 들어가면은 구독자분들이 이제 항의를 하는 <laughs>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똑 까놓고 이렇게 상호를 내걸고서나 이렇게 하는 것이 원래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이제 아직은 뭐 인기가 <laughs> 많이 없는, 아직 이제 신생아니까 뭐 격려도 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은 어떤 분들이 이제 뭐 말이 느리네, 뭐 말이 너무 빠르네, 못 알아듣겠네, 그리고 뭐 어가 많다는 둥 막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뭐 전문 말 잘하는 사람은 아니고 저는 이제 정든팜을 운영하는 이제 대표입니다. 슈퍼푸드 건강식품을 도매하고 위탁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좀 싸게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이제 싸게 이제 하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위탁 판매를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여러 가지 이제 실제 필요한 정보를 이렇게 많이 드리는데, 실질적으로 유튜브 안에 보면은 이 그냥 이 전문 강사님들이 다른 얘기들을 이제 짜집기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저도 그분들 걸 모방을 또 합니다. 왜냐면 그분들은 말을 잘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고 있고, 저는 이제 뭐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부분을 다 얘기하고 싶은데, 스마트폰 이제 카메라 들이대면은 뭐를 얘기하지, 어디까지를 얘기해야지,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조금 그 부분을 정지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뭐 구독자 1000명이고 뭐 이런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 저는 그냥 저희 채널에 이제 정든팜 위탁 판매를 하는 분들이 찾아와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아이, 장사 안 될 때 있잖아요. 아이, 열심히 해도 안 될 때, 제가 막 유튜브를 막 하면은 막 10,000명, 원래 본 채널이 10,000명이었었으니까 뭐 금방 뭐 2, 3천 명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뭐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스마트 스토어에 이제 판매하려고 이제 딱 들어갔는데, 생각 외로 그만큼이 안 들어오고 막 이럴 때는 답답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뭐 가격 때문인가 뭔가 이제 그리고 뭘 팔아야 할까 뭐 이런 고민들이 있을 때 한 번씩 그냥 자주 와 가지고 그냥 얘기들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부분, 뭐 그런 채널로 하나 정도 뭐 성장시켜 가는 것도 괜찮다 싶어 가지고 근데 제가 이게 얘기를 하다 보면 가끔 이제 옆으로 새요. 지금 뭐 이제 명절도 끝나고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일주일에 하루는 저도 이제 쉬고 나머지 부분은 거의 뭐 쇼츠가 됐든 본 채널이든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원래 오늘은 이걸 그냥 생방송으로 실시간 방송을 한번 하려고 했는데, 실시간 <laughs> 방송해도 제가 뭐 구독자가 뭐 워낙 적다 보니까 뭐 찾아오는 분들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방송으로 통해 가지고, 왜냐하면 이제 툴이 좀 바뀌었으니까 저번에는 그냥 일어서서 막 강의를 막 했더니 뭐 좀 그런 부분이 좀 불편한 분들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제 딸이 아이 무슨 약장사 같아 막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원래 제가 이제 원래 충청도 여기가 이제 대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도 좀 느리고 어도 많고 어 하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돌리는 것은 이렇게 방송을 한 다음에 음성을 한 140 정도로 올리고 속도를 한 103, 그러니까 100%에서 103, 이렇게 조금 빠르게 한 거예요. 빠르게 이제 변형을 시키고, 이 브루라는 저 사이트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공백을 다 없애주는, 이게 자동으로 이제 컷 편집이 되는 이제 그 부분을 이용했었는데, 쉴 때는 그 부분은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당분간은 그냥 이렇게 그냥 앉아서 그냥 좀 편안하게, 원래 이제 서서 강의하듯이 이게 좀 막 가르치려고 그랬는데, 왜냐하면 이제 빨리 이제 여러분들 돈을 벌게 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이제 많아가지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좀 편하게 가려고 합니다.